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비닐봉지로 제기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물부터 보시면, 자, 비닐봉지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가위는 꼭 필요합니다. 그리고 노란 고무줄, 그 다음에 자, 페트병 뚜껑 한 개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작은 돌멩이나 동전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여기 페트병에 뚜껑에 넣은 동전을 메꿔주기 위한 휴지도 조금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이 한번 연습삼아 만들어 보니까 돌은 생각보다 가벼워서 잘 안 뜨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뭐 제기 다 수업이 끝나면 다시 해체를 하면 되니까 될 수 있으면 100원짜리 동전 2개 또는 3개, 3개가 적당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기차기 만들 때 100원짜리를 3개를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옛날 10원짜리 있죠? 옛날 10원짜리 요즘에 나오는 작은 거 말고, 자, 이거를 3개 해서 여기에 넣어줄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비닐봉지를 오릴 텐데요. 자, 여기에 있는 손잡이 부분을 한번 먼저 잘라주겠습니다. 그리고 가위질을 할 때는 항상 손 조심하시고요. 자, 여기 위에부터, 자, 위에 있는 튀어나온 손잡이 부분들을 다 잘라줍니다. 그리고 자, 오, 휴지가 떨어졌어요. 자, 그리고 여기 막혀있는 이쪽 끝에 부분도 뚫리게 잘라줄 겁니다. 가위는 잘 안 되는 가위를 사용을 하면 비닐봉지가 잘 안 잘려져요. 자, 이렇게 제거를 하시고, 자, 그러면 비닐봉지가, 자, 양쪽은 뚫리고 옆에는, 앞쪽 여기는 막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안에, 자, 접혀진 부분을 쭉, 자, 옆으로 좀 치울게요. 자, 쭉 펴시고 이쪽 부분에도, 자, 조금 안에 들어가 있는 부분을 쭉 당겨서 최대한 길게 만듭니다. 그리고 반듯하게 네모로 펼쳐줍니다. 그리고 자, 여기 가운데에 얘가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자, 일단 자, 요렇게 막힌 부분을 빼시고, 자, 요렇게 반을 접어줍니다.
자, 이렇게 접을 때 빳빳하게 접으셔야 편해요. 자, 빳빳하게 접으시고, 자, 여기는 자, 막혀있는 부분 말고 여기 뚫려있는 부분 쪽을 자를 텐데, 여기 막혀있는 부분 쪽에는 자, 이 친구가 여기에 들어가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한 1cm 정도는 두시고 잘라야 됩니다. 그래서 다음 다시 쌤이 뒤집었어요. 몸 쪽으로. 그래서 몸 쪽에 이제 이렇게 뚫린 부분들이 오게 해야 돼요. 그러면 더 편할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자, 그냥 이렇게 자르면 되는데, 이렇게 자르면 나중에 선생님이 연습으로 한번 잘라보니까 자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반을 접은 다음에 여기 옆에 막혀있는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은 일단 잘라낼게요. 여기도 1cm는 남깁니다. 다 자르면 안 돼요. 자, 밑에 봉지도 이만큼 또 반대로 뒤집어서 이쪽에 막힌 부분도 1cm를 두고 잘라줍니다. 그 다음 여기도 1cm. 자, 그 다음엔 자, 여기서 뚫려있는 부분 봉지 쪽을 자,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 접고 이렇게 돌돌 김밥 말듯이 이렇게 말아주세요. 자, 그래서 꼭꼭 누른 다음에 자, 이제 이렇게 됐으면 여기를 뭐 집에 빨래 집게가 있는 친구들은 여기 끝에를 고정시켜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선생님은 집게가 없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한번 잘라볼게요. 자, 여기는 잘라내면 안 됩니다. 마지막 아까 전에 얘가 들어가야 될 공간이랬죠? 자, 한 칸 더 내려야 되겠어요. 이 상태에서 자, 밑에서부터 자릅니다. 위에는 좀 남겨두시고, 자, 한 0.5mm? 1cm는 좀 두꺼울 것 같고요. 0.5mm 정도로 해서 자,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. 너무 끝에까지 자르면 안 돼요. 남겨주셔야 돼요. 다 잘랐다. 다 잘랐으면 자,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럼 쭉 펼치세요.
자, 펼쳤으면 얘를 자, 쭉 양쪽으로 벌립니다. 다 엉켜 있어서 잘 안 풀리는데 이렇게 쭉쭉 하나씩 자, 앞으로 나가게 해서 펴볼게요. 자, 끝까지 펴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됐으면 자, 여기에 자, 동전을 둘, 셋. 선생님은 이렇게 넣을게요. 그 다음에 조금 100원이 조금 빡빡합니다. 그래도 자, 여기에 휴지로 메꿔 넣어 볼 거예요. 10원짜리는 들어가겠죠? 자, 10원을 밑에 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좀 메꿔 주시고 얘를 여기서 끝에 가운데 놓으시고 여기서부터 당기면서 이제 돌릴 거예요. 자, 빳빳하게 이렇게 한 손으로는 돌리고 한 손으로는 앞에를 자, 당겨줍니다. 자, 이때 비닐봉지에 머리카락, 이 머리숱들이 안 엉키게 펴주면서 쭉, 쭉 당겨줄게요. 자, 됐습니다. 했으면 자, 밑에 뚫린 부분 말고 위에 막힌 부분을 위로 가게 해서 자, 이렇게 쪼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자, 이 상태에서 한번 돌려보세요. 돌렸으면 여기에 이제 고무줄로 여러 번 감아줍니다. 고무줄이 없으면 자, 빵봉지에 묶여있는 빵끈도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최대한 노란색 끈이 가운데로 올 수 있게, 그 다음에 이 아이들을 머리숱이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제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제 자, 제대로 다 만들었으면 이제 제기차기를 한번 해보러 가셔야겠죠. 자, 이렇게 만들면 완성!